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비데일리에서 왔습니다.
<laughs> 저희 대기실은 전혀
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네, 예.
뭐 하고 계셨어요?
방금 저희 무대가 끝나서 이게 무대 끝나고 땀도 말리면서 이게 좀
네네. 머리 정리 중. 네, 맞아요.
맞아요.
휴식하고 있었습니다.
네, 땀도 말리면서 네네.
휴식하고 전혀 뭐지? 의식하지 않고 네,
네.
네.
저희는
게임도 하고.
아, 저희 책 뭐 읽을까 고민하고
자연스럽게 스트레칭하고.
아, 아까 전에 잃어버렸어요.
있었잖아요. 네.
너 아까 읽던 시 뭐였지?
모르겠어요.
아, 기억나지?
너는 왜 사냐?
대기실에서 평상시에 주로 뭘 하세요?
진짜 평상시에는 뭘 하지?
일단 저희는 거의 뭐 같이 멀티플레이 게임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가끔씩 내기 약간 가위가위보해서 치우기 내기도
게임. 맞습니다. 맞아요.
치우기.
하고 막 가끔씩 뭐 음료수 내기도 하고 맞아요.
네, 뭐 커피 내기, 뭐 다양하죠.
막 밥 쏘기 막 이런 거
아이스 초코 내기.
아, 맞아요.
이런 내기를 하면서 가끔 자기도 하면서
네.
네, 같이
그러면서 열심히 대기하고 있습니다.
활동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열심히.
팬들이 궁금할 텐데 대기실이 어떨지 대기실 소개 좀 이렇게 좀 해주시면 저희가 대기실 풍경 좀 찍을게요.
저기 쓰레기통입니다.
쓰레기통이 있고.
네, 쓰레기통이 있고 여기에는 저희가 먹었던 캔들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휴지, 땀 닦을 때 쓰는 휴지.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여기는 저희
네, 우리
여기
네.
이게 붐박스라고.
붐박스가
오.
여기 폭탄 들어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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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네네, 괜찮습니다.
삐삐삐.
네, 여기에는 저희 이름표와
아하, 네, 이렇게 받은
이름표.
네, 여기 이름표가 있고요.
앨범들이 있고 저희 앨범
그다음에 여기 앨범들, 그다음에 여기 인이어 팩, 마이크팩 있고요.
마이크. 이거는 선풍기.
그리고 오늘
네, 선풍기도 있고요.
아, 통풍기라 해서.
네, 이렇게 붐박스 소개가 <laughs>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선풍기도 있고 저희 핸드폰도 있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요거예요.
아, 거울.
아.
저게 없으면 저희의 이 아름다운 외모를 만들어낼 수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있습니다.
아, 그쵸.
네.
<laughs>
<laughs> 네, 있습니다.
저희가 뭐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네.
네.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 대기실에만 있는 특별한 게 있다면 어떤 건지. 우리 대기실에 이게 반드시 있다. 특히 우리 대기실에 있다.
들어오시면 느끼겠지만 저희는 항상 열정이 넘치시고요.
맞아요.
또
넘치시고요.
넘치시고요.
넘치고요.
<laughs>
<laughs> 또 이 영한 분위기 그리고 fresh한 느낌이 항상 저희가 함께 이 대기실에 공존합니다.
아,
그리고 런진이의 그 절규도 함께 항상 이게 OTL
그리고 네. 절규가 뭐지? 그렇죠.
항상 내기에서 지기 때문에 <laughs> 맞아.
항상 네. 게임 그 내기 게임 이름이 런쥔이 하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런쥔이 형 해라.
항상 시끄러워요.
걸리니까.
항상 내기를 하면 런진이가 자주 걸려서 항상 런진이만
맞아.
네.
항상 다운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음료수가 특히 많이 비어져 있던데 군것질은 평상시에 뭘 드세요?
아, 네.
중국집?
제니 형 같은 경우에는 젤리를 너무
젤리
많이 먹.
좋아하고요. 저는 다 먹고요.
철로 우유.
저는 우유 좋아하고.
아, 맞아요.
재민이
재민이는 다 딸기
저는 밥 좋아합니다.
단 거, 단 거, 단 거.
요구르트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아, 예.
저는 딸기 요구르트를 제일 싫어합니다, 여러분들.
제일 싫어하고 단 거
네.
고수 먹잖아.
좋아하고.
저 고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럼 간식을 가장 많이 먹는 멤버가 누구예요?
아, 지성
대식가.
우리
씨입니다.
지성이요.
지성이다. 괜히 키가 큰 이유가 아니야.
접니다. 접니다.
약간 간식 청소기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네.
저 밥은 안 먹는데 간식은 밥처럼.
이런 건강에 나빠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럼 다섯 분 중에 가장 수다를 많이 떠는 멤버가 누구예요? 말이 가장 많은 멤버.
지성이요.
지성이요.
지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성이는 그냥 그러니까 혼잣말도 많고 이렇게 혼자 이렇게 중얼중얼
말 너무 많아요. 자기랑 얘기해요.
맞아, 맞아.
대는 것도 많고.
사실 영한 분위기는 저한테서 나는 거기 때문에.
아니야.
안녕히
아니죠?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시고.
NCT DREAM 멤버들끼리 있으면서도 다른 대기실 이제 멤버들끼리 인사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네.
누구랑 주로 이렇게 대기실에서 친하게 좀 서로 왕래를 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저희끼리가 제일 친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거는.
아무래도 네.
많이 없어요.
가끔씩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앨범도 서로 주고받으면서 저희가
아, 네.
네.
붐박스에다 넣고 넣어놓고 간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의상이 되게 멋있는데 혹시 오늘 의상의 best dresser를 최고인 멤버 누군지
아, 제노죠 뭐.
아, 여기 특별히
여기 뭐 거의 뭐 파격적인 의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팔뚝 한번 보여주시죠.
네, 팔뚝 한번 하나, 둘, 셋.
그래서 이거 뺐어요. 이야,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NCT DREAM에게 대기실은 어떤 곳이다 좀 얘기 좀 해주신다면.
대기실은
어려운데.
대기실은 CG.
무대 예.
네.
둘이 다 맞는 것 같으니까 한 명씩 하자.
먼저 해보. 일단 제노부터 해봐.
자, 정답이야.
무대 오르기 전 마지막 계단.
아, 그렇지.
오, 야, 야, 뭐야?
말을 잘하잖아. 야, 그러면 진짜 무대 올라가기 전 마지막 계단 뭔데 그러면?
아, 이건 좀 약간
아, 넘어갔다?
아, 런쥔이
아, 오케이, 넘어갔다.
그치, 그치.
런쥔이 형.
약간 좀 갬성이지, 갬성.
그럼 바로 이제 재민이.
그럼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노의 연장선으로 시즈니들을 만나기 위한 계단이라고.
아!
와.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네.
역시 티브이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잘해.
하나, 둘, 셋.
To the world again, 3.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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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요.